갑목, 을목인데 지지에 목기운이 없으면 뿌리 약한 나무처럼 지치고 힘이 빠져. 목기운 보충법 궁금하지?
Yo, 목은 성장하고 배우고 발전해 나가는 힘이야. 일간이 목인데 지지에 인목, 묘목 없다면 이렇게 하면 돼. 첫 번째, 인시의 기상. 인시는 새벽 3시부터 5시, 목 기운이 가장 왕성한 시간. 인시기상은 체력 보강, 활력이 넘치게 만들지. 목표를 이루려는 지속력이 강화돼. 이게 바로 부자들의 아침형 루틴. 두 번째, 글쓰기로 생각 표현해. 너의 내면을 바깥으로 펼쳐. 사고가 깊어지고 단단해져. 세 번째, 독서로 지식을 흡수해. 타인의 경험을 내 안으로 녹여. 나무도 햇빛과 물로 더 크게 자라. 날마다 10분씩 꾸준히 하면 당신의 목 기운은 점점 강해져.
나무는 규칙적으로 물을 주면 튼튼히 자라나요. 중요한 건 꾸준히 반복하는 습관이에요. 명리만랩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.